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주님께 노래하여라 새로운 노래. 주님께 노래하여라 온 세상아. 주님께 노래하여라 그 이름 찬미하여라. 나날이 선포하여라 그분의 구원을.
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전하여라 겨레들에게 그분의 영광을, 모든 민족들에게 그분의 기적을. 겨레들에게 말하여라 주님은 임금이시다. 그분은 민족들을 올바르게 심판하신다.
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여라. 바다와 그 안에 가득 찬 것들은 소리쳐라. 들과 그 안에 있는 것도 모두 기뻐 뛰고 숲속의 나무들도 모두 환호하여라.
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주님 앞에서 환호하여라. 세상을 다스리러 그분이 오신다. 그분은 누리를 의롭게 민족들을 진리로 다스리신다.
보라, 우리 하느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신다.